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. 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 잎이 어떤 식물의 잎 같습니까? 와, 여기 송잎이에요. 두 장이 송잎이고 그 다음에 잎이 겉잎이 6장인데 이렇게 왕성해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너무 커서 완전 제가 잎을 땅에 쳐지지 않게끔 이렇게 지리 버팀목이랄까요? 이런 걸로 지금 잎을 걸쳐놨어요. 조금 이렇게 시들은 것 같죠? 사연이 조금 있습니다. 예, 한번 잘 보세요. 이렇게 비출게요. 이 잎은요, 어수리의 잎입니다. 어수리. 나물의 제왕이라 할 정도로 향도 좋고 맛도 좋고 또 효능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어수리입니다. 어수리. 이 어수리는요, 다른 이름으로는 왕삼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. 한약으로는 독활이라는 그런 약으로 씁니다. 예, 어수리는 산형과 다년초이고요. 얼마나 맛이 좋고 효능이 좋았으면은 임금님께 드렸던 진상품이었었어요. 이 어수리가. 그때 효능이 좋으면 왕삼, 삼이라고 왕삼, 또 거기에 또 왕자를 붙여서 왕삼이라는 이름이 붙였어요. 하여튼 이 어수리의 나물맛과 효능은 정말 대단합니다. 이 효능을 보면은요, 온몸의 통증을 완화시키고 오한, 두통, 혈액순환, 당뇨, 혈압, 중풍, 청열에 좋은 효능이 있고요. 또 만성염증, 골다공증 예방, 만성기관지염, 노화를 억제하고 피부병, 면역력을 향상시키며 백반증, 불면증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. 와, 나물이면서 나물 맛도 정말 기가 막혀요. 향, 나물 맛, 그리고 나물로 해도 또 푸짐하고 또 뿌리는 또 약으로 이렇게 좋은 효능이 있고요. 하여튼 뭐 진상품으로 올렸던 그런 어수리입니다. 제가 자세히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.
여기에 잎에 보면은 전체로 보면 털이 많아요. 그죠? 이렇게 털이가 많죠. 털이 많죠. 그리고 이 잎 줄기에는 약간 자주빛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겉 부분에는 전체로 이렇게 자주색이 들어가 있어요. 털이 많고 줄기에는 자주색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와, 진짜 진짜 크죠? 저희 지역에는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고 산이 깊어도, 이렇게 산이 깊어도 뭐 다른 일반 나물들은 참 많아요. 이렇게 전 사방이 이렇게 산인데 이렇게 그거한데 유일하게 이 어수리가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어수리는 보면은 땅도 좋고 조금 그늘지고 이런 데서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지역에는 어수리가 참 귀해요. 그래서 제가 작년에 어수리 모종을 한 3만원치 사가지고 심었는데 논에다 심었어요. 근데 그게 습해서 그런지 물이 잘 안 빠져서 그런지 하여튼 너무 이게 잡초들이 우거져 버려 갖고 다 죽고 유일하게 요 한 포기만 이렇게 참 크게 잘 자랐어요. 그래서 제가 요 집 앞에 풀을 깨끗이 제거하고 이렇게 독단적으로 이렇게 어저께 한 풀이 남은 거 이거 마저 또 잃어버릴까봐 지금 이렇게 이식을 했어요. 이렇게 풀을 다 없애고, 근데 뿌리를 캐보니까 정말 인삼처럼 굉장히 굵더라고요. 그래서 흙을 다 뛸 수가 없어서 뿌리를 그대로 제가 흙과 같이 이렇게 묻었는데 죽을까봐 잎이 <laughs> 정말 정말 너무 잎이 커갖고 가방에 넣어서 옮기는데도 흙이 떨어질까봐 많이 힘이 들었어요. 잎 하나가 이렇게 커요, 여러분. 잎 하나가 이렇게 이 사진으로 봐서 큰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커요. 제 팔 길이만 해요. 예. 이렇게 서서 제가 비춰봐 드릴게요. 이렇게 커요. 이렇게 이 한 지금 걸쳐놓은 이게 한 줄기예요. 무게도 엄청 나가고. 이 어수리 왕삼이 잘 자라서 꽃이 피고 해서 씨도 좀 떨어지고 이게 번식이 잘 되면은 참 좋겠어요. 좀 나눠 먹을 수도 있는 그런 어수리 밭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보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어수리. 와, 진짜 보기에도 싱싱하니 그냥 맛도 있어 보이고, 제가 잎을 하나 따서 한번 씹어 볼게요. 지금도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늘진 데 있었다가. 향. 와, 향이 싫지도 않는 이런 은은한 향. 씹으면 입안에 확 퍼지면서 약간 쌉싸름하면서 단맛이, 그리고 입에 그 환하게 퍼지는 그 향이 제 표현으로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, 이 어수리 얼른 좀 퍼지게 해서 한번 나눠 먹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예, 오늘은 임금님께 진상했던 어수리, 다른 이름은 왕삼, 뿌리 보면 꼭 삼같이 생겼어요. 왕삼. 생약명은 독활. 예, 다른 이름 왕삼. 나물의 제왕 어수리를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